코스트코 등 창고형 할인 매장 입점 확대로 수출 성장세 이어갈 것. 롯데칠성음료 밀키스가 중국에서 사상 최고 실적을 거뒀다. 롯데칠성음료는 지난해 중국 시장에 국내 일 위 유성 탄산음료 밀키스를 약 이천오백만 캔 이백오십 엠엘 환산 기준 수출하며 천구백구십 년대 중국 음료 시장 진출 이후 사상 최대 실적을 달성했다고 십 일 밝혔다. 밀키스는 우유가 들어간 부드러운 탄산음료라는 콘셉트로 건강과 웰빙을 추구하는 중국 소비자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으며 최근 매콤한 음식과 궁합이 좋다는 입소문을 타며 인기몰이를 더해가고 있다. 중국 상해 허마마트에서 밀키스를 보고 있는 소비자 모습 사진 롯데칠성음료. 롯데칠성음료는 지난해 중국 시장에 밀키스를 이천이십 년 대비 삼십칠 증가한 약 이천오백만 캔을 수출하며 중국 진출 삼십여 년 만에 최대 판매 실적을 달성했다. 롯데칠성은 중국 시장에서 밀키스가 많은 사랑을 받는 이유로 기존 탄산음료와 차별화된 맛, 다양한 맛 출시, 에스엔에스 등을 활용한 브랜드 홍보 강화 및 판매 채널 확대, 중국 파트너와 신뢰 강화 등이 어우러진 결과로 보고 있다. 롯데칠성음료는 올해 밀키스의 중국 수출을 전년 대비 약 사십 증가한 삼천오백만 캔 달성을 목표로 잡고 현지 식자재 전문 유통업체 협업을 통한 밀키스 입점 확대, 해산물 뷔페 등 다양한 프랜차이즈와 제휴 강화, 소주 브랜드 처음처럼과 협업 마케팅 등을 진행할 예정이다. 또한 기존 코스트코 상해점에 이어 소주점 소주 수저우이 판매처 확대와 함께 알리바바 그룹 계열의 회원제 창고형 할인 매장 허마엑스 회원점, 한마엑스 회원점 입점에도 주력하며 중국 시장 내 밀키스의 고성장세를 이어나갈 계획이다. 롯데칠성음료 관계자는 밀키스는 지난해 중국 시장 최대 판매 달성뿐만 아니라 대만에서도 전년 대비 천백 증가한 이백삼십삼만 캔, 홍콩에는 삼십삼 성장한 칠백삼십오만 캔이 판매되며 큰 성과를 거뒀다며 밀키스를 미국, 유럽 등 글로벌 시장 공략을 통해 전 세계인의 입맛을 사로잡는 글로벌 유성 탄산음료 브랜드로 키워낼 것이라고 말했다. 김승권 기자 피스 이노즈 이십사 컴.